아니, 가을 운동회 날 이 급식 당번 걸리는 게 말이 돼? 그것도 너랑?
아, 나라고 좋은 줄 아냐? 아, 그 정도 놀아야 되는데 운동장에서.
아, 지금 나 축구 저기 들어갔으면 지금 골 다섯 골은 넣었는데. 아, 미치겠다 진짜.
뭔 다섯 골이야. 다섯 골만 다섯 골 넣겠지.
아, 뭔 소리야. 나 계주도 잘한다고 나 달리기 하는 거 못 봤냐?
우리 반 애들 착해서 너 맨날 껴주는 거지. 너는 없는 게 나아.
너는 말,
그래서 그래서 너 급식당만 시킨 것 같아.
너는 말을 그렇게 해서 급식 당번이 됐겠지.
맞아.
야, 근데 무슨 오늘 그냥 일반 급식도 아니고 웬 김밥이 나왔어?
그것도 우리 보고 싸래.
너무한 거 아니야? 학생의 어 노동력을 이렇게 어?
우선 네가 싸.
아, 애들 오늘 체육해서 엄청 먹을 텐데 이거 몇, 몇 줄을 써야 돼?
내가 사십 줄만 싸면 되겠지 뭐. 한, 한 사람도 한 줄씩.
아우, 야, 다 말았다.
와, 다 했다.
아으.
야, 고생했어.
아.
반반이 우승을 거머쥐고 왔습니다.
이겼어?
<laughs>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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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
아, 이거 너 잘하더라. 어, 뭐야?
이거 뭐야?
야, 오늘 김밥!
오늘 점심 김밥이야?
김밥 나왔어.
어, 김밥이야 김밥. 음.
와, 진짜 맛있겠다.
아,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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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나 제일 큰 거다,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
응.
자, 여기요.
아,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나는 그러면은 기본 주세요, 기본.
기본 여기요.
아싸. 너네 안 먹어?
우리도 먹어야지.
아, 그러게. 우리도 먹자.
어, 배고파 배고파.
아, 야, 근데 우리 반 이게 다야?
여, 여섯 명.
아, 맞다. 우리 정원 여섯 명이지?
우리 여섯 명이잖아. 어, 가자 가자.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다 먹으면 되겠다.
어.
아, 진짜 맛있겠다, 그치?
와, 너무 맛있겠다.
<laughs> 야, 급식판보다 이런 은박지 안에 쌓여있어. 진짜 맛있는 거야.
맞아 맞아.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그래 그래.
<laughs> 연다? 어,
와, 와 진짜 잘 가져왔어.
어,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아, 오늘 운수대통이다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음.
왜 그래?
어, 어 먹어 먹어.
왜 그래?
뭐 하는 거야? 너 뭐 집으려고 그랬어?
이거 김밥.
너 사 번 김밥 집으려고 그랬어?
김밥에 번호가 있어?
김밥은 꽁다리에서부터 먹는 거야. 누가 가운데서부터 빼먹어.
꽁다리? 야, 너 왜 그래? 야, 야, 기껏 이렇게 맛있게 해놓고 꽁다리를 먹으려고 그래, 왜?
나 입맛 떨어질라 그런다. 너 설마 혹시 김밥 가운데서부터 빼먹는 그런 이상한 습관 가지고 있니?
야, 김밥이 가운데가 김밥이지. 이거는 진짜 꼬투리, 짜투리, 꼬시래기, 조무래기
찌끄레기, 부스러기, 겉딱지, 외톨이, 잔챙이, 뚜껑.
이런 거라고.
너 혹시 쭈쭈바 먹을 때 꽁다리 버려? 너 혹시 요플레 먹을 때 껍데기 다 버려? 너 혹시 밥 먹을 때 줄 새치기해서 들어가니? 중간에 이렇게 집착해? 아, 진짜 어, 나, 나 손 떨려.
아, 이게 모양도 예쁘고 재료도 고루고루 잘 들어가가 있고, 아, 이게 맛있는 거지.
그래.
넌 그거 먹어라.
김밥 한 줄에 두 개밖에 없는 거야.
음, 맛있다.
음, 음, 맛있어.
음, 음, 야, 맛이 있다.
음. 꽁다리 안 먹을 거야?
안 먹어.
음.
너 먹어?
내 것도 먹어, 먹어, 먹어.
육방김밥 주는 거야?
음.
에, 빨리 밥 먹자.
점심시간이야?
어.
와, 야, 김밥이네? 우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야, 무슨 김밥이야? 한번 꺼내볼까? 나는, 오! 치즈김밥! 맛있겠다.
오, 나는 참치김밥.
오, 참치김밥! 맛있겠다.
오, 와, 맛있겠는데?
음! 아, 역시, 어, 고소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좀 느끼하겠다.
왜? 느끼한 건 치즈가 느끼하지.
참치가 느끼하지.
뭔 소리야?
마요네즈가 많이 들어갔잖아.
되게 마요네즈 촉촉하게 해주지 느끼하게 하지 않아.
에이, 이거는 참치김밥 두 줄 이상 못 먹어. 너 두 줄 먹을 수 있어, 이거?
치즈도 먹는데? 오히려 치즈김밥이 느끼해서 많이 못 먹어. 그리고 목이 엄청 메이거든. 근데 이거는 진짜 촉촉한 게 진짜 매력적이야. 진짜 맛있네.
일단 비싸잖아, 이거는.
야, 오백 원 차이야 보통.
너 오백 원 없잖아. 너 비싸 못 먹잖아.
그래서 소중하게 먹는 거지.
야, 다른 애한테 물어봐. 야, 야, 너, 넌 치즈파야, 참치파야?
응.
아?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김이랑 밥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간장에 딱 찍어 먹으면 충무김밥 느낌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잖아. 그래서 그냥 이런 거 그냥 다 빼버리려고 그냥.
야, 그거 왜, 아.
아, 어차피 야채도 별로 안 좋아하고 이렇게. 간장이 있어? 간장? 간장 있으면 딱 좋을 텐데. 음.
응, 응, 응.
아, 진짜. 아, 더러워.
음.
아.
음, 나 일단 다시 싸줄 때는 아무것도 없이 그냥 김이랑 밥만 해줘.
됐어, 너가 싸먹어, 너가 싸먹어, 너가 싸먹어.
음. 음.
야, 근데 김밥 통으로 먹으면 더 맛있는 느낌 나지 않아?
맛있다. 응. 아, 맞아, 있어, 있어.
음, 음,
어, 그치, 그치, 그치.
우리 하, 학원 갈 때 이렇게 해갖고
음,
음 먹고 음 달려가고 음.
어. 맞아, 맞아. 이렇게 다시 접어가지고 보관, 다시 보관해놓고.
음.
음.
아니면 몰래 학원에서 몰래.
아,
오, 뭐야? 동생이 뭐야?
아, 아, 이렇게. 아니면 바쁜 척, 바쁜 척 해야 돼.
어.
약간 여기 도시야, 도시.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알아, 알아, 알아. 완전 알아, 완전 알아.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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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해볼래.
이거 바쁘게 간다. 바쁘게 가다가 아, 배고파.
바쁘게 간다.
난 앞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바쁘게 가다가 어, 김밥 한 입 먹어야겠다. 아, 이렇게 김밥 까가지고 음. 음. 우, 우,
야, 야, 너 왜 그래?
어, 은박지 씹었어.
아!
야, 소름 돋아. 막 온몸에 막, 으, 막 말려 들어가는 것 같아. 어, 어,
야, 근데 계속 김밥만 먹으니까 좀 딴 거 땡기긴 한다.
그거 땡긴다.
그치, 그거 땡기지.
어?
어?
뭐야? 저 우리 다 같은 생각하고 있나?
김밥이랑 어울리는 거?
같이 먹을 거.
그치, 같이 먹는 거. 어, 같이 먹으면 완전 맛있는 거.
어어어어.
조합해서.
어.
나 가져왔어.
어, 가져왔어?
어.
나도.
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어, 하나, 둘, 셋 하면 꺼내. 하나, 둘, 셋. 짠! 어?
뭐야, 무슨 무슨 우유를 끓여?
우유, 우유랑 우유가 어떻게 김밥이랑 잘 어울려?
야, 먹어야지. 너 뭐야?
라면.
라면을 누가 라면을 김밥이랑 먹어? 뭐야? 너 뭐야?
맞잖아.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이거 묶어.
사이다도.
응?
어, 그치.
아, 음. 진짜 맛있다.
아, 싹 뜯어주고.
야,
지금 제일 잘 어울리는 김밥 요 앞에 있다. 아, 이 참치김밥.
와, 맛있겠다.
느끼한 참치김밥.
와.
음, 음, 어서 어서. 음, 우유랑 잘 어울려.
그래도 우유가 최고지. 김밥이랑 우유랑 같이 먹어야지.
왜 그렇게 뜯어?
설마.
김밥을 싹.
진짜 그렇게 먹는다고?
싹. 이렇게.
아.
음, 고소해.
그래, 근데 궁금하다.
음.
맛, 맛 표현 한번 더.
음. 진짜 촉촉해져. 이게 사이다는 고소하진 않잖아.
음, 음.
잘 넘어가죠. 음, 고소해져.
더 먹어, 더 먹어.
음. 음. 라면이 낫겠. <laughs>
<laughs> 국물 좀 먹어야겠지, 아무래도.
아, 오늘 급식 정말 힘드네.
야, 드디어 끝났다.
어.
야, 이제 드디어 가을운동 즐길 수 있는 거지.
야, 잘 먹었어. 요즘 둘이 치우느라 진짜 고생 많았다.
잘 먹었다. 그러니까.
야, 근데 재료가 뭐가 이렇게 많이 남았냐?
그러게, 나 우리는 뭐 다 먹었는데 여기, 여기 아직도 많이 남았네.
아, 우리 여섯 명이잖아.
이제 이거 다 남는 거야, 그러면?
그치, 남았네.
그러네.
안 먹으면 다 버리겠네?
그치, 그치.
나도 김밥 만들어 보고 싶은 거 하나 있었는데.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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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어?
만들어도 되나 이걸로? 이거 만들어가지고 이따가 오후 개조할 때 간식김밥.
그치?
어, 좋아 좋아. 어, 나, 나도 만들고 싶은 거 있었는데.
간식김밥으로 먹자.
아, 진짜?
응.
그래, 김도 많이 남았는데 더 만, 만들자.
어, 좋아 좋아
어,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 이걸로 이걸로.
나는 네모김밥 만들어 먹어야지.
네모김밥이 뭐야?
원래 김밥이 이렇게 동그랗잖아. 근데 그 동그란 김밥 말고 네모나게 약간 샌드위치처럼 해서 먹는 김밥이야.
어.
그래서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잘라줬지.
오. 응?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밥을 잘 이렇게 펴서 발라주고. 금방 만들지?
와, 쉽다. 간편하고.
나 이거 생오이, 생오이가 있어갖고 고택 주려고.
어.
어? 고탱 주려고? 나도 고탱 주려고. 생오이 말고 난 생선.
어, 생선, 나, 난 생오이.
어, 난 생선.
생생 크로스.
생생.
오. 오.
와, 거의
와, 진짜 맛있겠는데?
야, 야, 그러니까 약간 침대에 누운 것 같아.
임금님 상에 올라가는 밥 같지 않아?
밥은 어, 밥
밥은 넣어주는구나.
그러게, 착하네.
넣어줘야지. 이게 그냥 생오이처럼만 보이면 안 먹을 수 있단 말이야. 살짝 위장이 좀 필요해. 오!
아, 아 이게 뭐야?
거기에 달걀 하나를 껴넣어.
어.
어, 그래 그래.
숨겨, 숨겨.
어.
그 입구 입구를 막아.
이렇게 입구에 이렇게.
어,
그치, 그치, 그치.
아, 이렇게.
자연스럽게. 됐다 됐다.
아, 좋다.
어.
오, 오, 달걀김밥.
달걀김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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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쌍만 이겨라!
화이팅! 쌍만 이겨라!
쌍만 이겨라!
화이팅!
누가 나가 있는 거야 근데?
화이팅!
뒤투, 뒤투, 뒤투.
아 디트, 아 그러네. 디트 뛰고 있구나.
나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 배고프니까.
어, 뭐야, 니네 뭐 싸운 거야?
나 재료가 좀 남길래 김밥 좀 만들어봤지.
김밥이야?
어.
우와, 샌드위치인 줄 알았어.
짠, 네모김밥.
와, 맛있겠다.
음, 이거 뭐야 이거?
와, 와, 재료가 정말 많이 들어갔어.
우와.
음, 음, 음.
참나, 지들끼리만 다 하나씩 싸왔네. 에이.
어, 그래? 응, 그때 이거 먹어.
화이! 나 먹어?
어, 먹어, 먹어, 먹어. 널 위해 특별히 쌌어.
와, 좋겠다.
나도 이거 고탱 주려고 싼 거야.
뭐야, 니네 안 먹어도 돼?
아, 뭐, 나, 우리는 아까 만들면서 많이 먹었어.
응, 괜찮아.
음.
어.
뭐야.
아.
<laughs>
지극정성으로 싼 거야.
네 생일, 최근에 생일이었잖아.
어, 이거 진 예쁘게 잘 쌌다. 먹는다, 진짜?
어, 먹어.
어, 먹어.
잘 먹을게.
다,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어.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아, 오이잖아!
와, 당첨!
아, 오이김밥.
오이김밥이었습니다. <laughs>
나왔다, 황당하네.
야, 오이 냄새가 너무 심하다.
어, 여기까지 해야 돼.
<laughs> 어,
내가 오이를 좋아하지만 이건 좀 과하다.
뭐 맛있지?
이 자식, 이 자식.
과해?
나는 단백질 아주 아주 비싼 김밥 만들었어.
아, 이건 근데 따끈따끈해. 맛있을 것 같아.
어, 김밥 김.
그러니까
냄새 진짜 좋은데?
그치?
맛있는 냄새나?
고소한 냄새 나지?
뭐야, 어, 이건 오이 같은 거 아닌가 본데?
먹은다?
어.
먹 먹어.
<laughs> 왜 약간 두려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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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두려워?
응?
두려워?
뭐, 두려우면, 두려우면 너가 먹어지니? <laughs> 아,
어.
뭐야?
생선이야?
굴비김밥이었습니다.
당첨!
<laughs>
우와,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진짜?
응. 아, 근데 가시. 가시, 어, 진짜 맛있다. 뭐야?
내가, 내가 진짜 정성들이 정성스럽게 구웠어.
와, 맛있,
영광굴비, 영광굴비.
어, 근데 나도 먹어보고 싶다.
맛있나 봐.
먹어보면?
먹어봐, 먹어봐.
자, 이렇게 가시를.
오!
자, 엑스칼리버.
우와.
우와.
어때?
응? 흰쌀밥 위에 굴비 올려 먹는 맛이야.
진짜?
그 위에다 김 올려서.
너 왜 김 싸 먹는 맛이다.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는데.
그거랑 한 입 먹고 저거 한 입 먹고 같이 먹어야 맛있을걸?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 아, 예.
야, 이제 나가야 돼, 고탱성이. 아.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일 등 해.
야, 화이팅, 화이팅!
우리만 믿어, 우리만 믿어. 가자.
야, 바토 잘 챙겨!
아, 아, 이길게. 준비하고 있어.
잘 올게.
기필코 이긴다.
시작.
아, 왜 이렇게 빨라? 사방한테 질 수 없지! 아, 뭐야? 어, 어, 이 자식이! 어, 으아! 고탱! 고탱 받을 준비해!
달려, 달려, 달려. 잘한다, 잘한다.
야, 고탱이랑 서로 너네.
야, 갔다 온다.
잘하고 올게.
화이팅! 화이팅!
일 등, 일 등!
야, 바토 잘 챙기고.
아.
김밥?